저는 니스에서 기차를 타고 망통으로 여행 왔습니다. 망통에 와가지고 지중해 한 바다 구경하고 커피 한잔 마시는 게 커피 한잔 마시는 게 여행 컨셉입니다. 니스하고 다, 달리 여기는 여행객들이 적어가지고 한산하고 조용하고 좋네요. 앞에 여행객도 저 세, 세 분 보이고 낚시하시는 분도 보이고, 요 이탈리아하고 프랑스하고 요 국경 앞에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더 가면 이탈리아, 이탈리아 들어갑니다. 내일은 드디어 이제 이탈리아 한번 가봅니다. 이탈리아 가가지고 지중해도 안 보고 커피, 커피, 커피도 한 잔 사먹고 앞에 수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 <clears throat> 망통 해변에 사이클 자전거 타, 타시는 분들 마, 참 많이 보이네요. 파도가 좀 있습니다, 여기는.
망통이 그 레몬의 레몬의 고장이라 하더라고요. 앞에 낚시 한번 하시는 분 보이죠? 관광객들하고. 여기는 우리나라하고 달리 방파제가 안 보이네요. 이렇게 그냥 돌만 쌓아놨네요. 조금 더 가가지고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지중해 바다를 한번 바라보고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. 그런데 의외로 여기를 우리나라하고 달리 커피점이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. 전부 다 카페 그, 그 술, 술을 위주로 파는 데가 많더라고요. 망통에 와서니까 커피를 한 잔 먹고 가야 되는데, 요쪽, 요쪽에서 조금 쉬면서 책도 한번 읽어보면서 파도도 좀 구경하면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 여행이라는 게 꼭 관광을 해야 되는 게 거의 여행이 아니에요. 이렇게 파도도 구경하는 게 얼마나 이게 괜찮습니까? 이 정면에 쪽에도 저 앞에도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던데, 망통에 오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이탈리아 땅이라는 게 내일, 내일 아침에 이탈리아 벤티밀, 벤티밀, 프랑스어로는 벤티밀, 이탈리아어로는 벤, 벤티미글리아라는 곳을 또 기차 타고 한번 가보는 거예요. 이탈리아 땅 가가지고 커피도 한잔 먹고 맛있는 것도 한 잔 사 먹고 그래 바다도 구경하고.
오늘 바람도 좀 있고.